개념원리 이백십오 페이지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 중삼 때도 배웠는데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봐봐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를 A, B, 한번 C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얘는 small c가 될 거고 얘는 small b가 되겠지. 그러면 뭐 초딩 때도 배웠고 중학교 때도 배웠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 그러면 이 각도를 A라고 하고 이 높이를 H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삼각형 뭐 이걸 H라고 한번 해볼까? A, B, H에서 이 삼각형에서 바로 사인 값을 구할 수 있지. 사인 A는 빗변분의 고개 넘어서 직각쪽으로 떨어지면 되겠지. 그러면 C분의 H가 될 거고, 따라서 H란 놈은 얘를 뿅 여기로 곱해주면 C 곱하기 사인 A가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B, 그 다음에 높이 H니까 요 H 값 대신에 요 놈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 B 곱하기 C 곱하기 sin A 이렇게 되겠지. 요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야. 맞지? 그러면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각을 기준으로 양옆을 곱하시고 사인 낀 각이야. 한 번만 더. 이분의 일에 양, 양쪽 옆을 곱하시고 사인 끼인 각이야. 알겠지? 자, 바로 시작할게. 그러면 삼각형에 한번, 아니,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 미안. 봐봐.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 얘가 예를 들어서 A라 그러고 여길 십이라 그럴게. 그 다음에 여길 B라 그러고 여길 내가 팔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 각도를 C라고 해보자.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clears throat> S는 이분의 일 각을 기준으로 양옆을 곱하라 그랬지? 십 곱하기 팔, 그 다음에 뭐야? 사인 끼인 각. 그게 얼마래? 이십 루트 삼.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사십이고, 따라서 얘를 사십으로 나눠주면 사인 C는 이걸 사십 나눠주면 되겠지? 그럼 얘가 약분되면 얼마 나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겠지. 그런데, 그런데 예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사인 몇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 육십 도지. 그래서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보세요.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요. 자, B가 사가 되고 각 A가 백삼십오 도고 넓이가 이일 때 A를 구해보래. 일단 살짝 그래도 그림을 그려보고 시작하자. 대충이라도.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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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한번 해볼게. 대충 한번 그리자. 각 A가 백삼십오 도야. 그쵸? 그 다음에 뭐 여기를 B라고 할까? 그럼 요 길이가 사가 될 거야. B가 사니까. 여기를 C라고 할게. 그럼 요 길이가 C 되겠지. 그러면 넓이는 이분의 일 너 곱하기 너 사 곱하기 C 그 다음에 사인 백삼십오 도지. 야, 우리 사인 백삼십오 도는 뭐랑 똑같지? 사인 사십오 도랑 똑같아. 그지? 이건 너무 많이 얘기해서 지겨워서 얘기 안 할게. 사인 백삼십오 도는 사인 사십오 도랑 똑같으니까 얘가 얼마야? 바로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그지? 걔가 얼마래? 넓이가 이래요. 설마 사인 백삼십오 도도 몰라? 그만 얘기할게. 그럼 얘가 약분, 약분, 약분 되니까 남는 거는 루트 이 씨가 남고 걔가 얼마야? 이가 되겠지. 그럼 C는 얼마야? 루트 이가 되겠지. 요 값이 바로 루트 이야. 근데 A 구하래. 뭐니? 뭘 뭐야? 뭐니? A 구하래. 뭐니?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여기서? 지금 이 그림 상태에서 A를 구하래. 무슨 법칙? 무슨 법칙? 아이씨, 목이 찢어지게 얘기했는데 무슨 법칙이야? 얘기해봐. 바로 세 개의 변과 하나의 각이니까 뭐야? 코사인 법칙이지, 그치? 그래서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의 제곱은 각을 기준으로 양옆을 제곱해서 더하고 십육 제곱하면 얘는 이 마이너스 두 배의 양옆을 곱하니까 사 루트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백삼십오 도인데 자, 코사인 백삼십오 도 얼마죠? 마이너스 코사인 사십오 도입니다. 얘는 야, 얘들아, 사인 코사인 값도 모르는데 수학 못해요. 가장 기본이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야. 됐죠? 그러면 계산하면 여기는 십팔 나오고요. 여기 플러스 바뀌지? 여기 이 지워지니까 요렇게 둘이 곱하면 팔 나오지? 그러면 이십육이야. 따라서 A 값은 제곱한 게 이십육이니까 루트 이십육이야. 자, 제가 미친 척하고 한 번만 더 쓸게요. 내 미친놈도 아니고 또 쓴다 이거를. 내 미친놈도 아니고 어우 지겨워 죽겠어. 근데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제가 미친 척하고 시간이 길어지는데 그래도 한번 또 쓸게요. 자, 생기초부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자, 다시 함께, 다시 할게. 봐봐. 사인 백이십 도 얼마라고? 사인 육십 도랑 똑같아. 암기해. 이분의 루트 삼이야. 이거는 모르면 성의 부족이야. 정말로. 정말로. 이거는 중학교 때 다 배운 걸 또 복습하는 거잖아. 그치? 사인 백삼십오 도는 사인 사십오 도야. 그리고 제발 고민하고 대답하지 마. 그냥 바로바로 튀어나오게 공부해. 알겠습니까? 뭘 이걸 고민을 해, 고민을 하기는. 고민하지 마. 어. 고민한다는 건 공부를 안 했다는 거야. 무슨 고민을 해, 이런 사인 코사인 값을 갖고. 어? 물어보면 사인 백삼십오 도 얼마야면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튀어나오게 해. 알겠어? 어, 그 정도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뭐 수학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내신이, 그치? 얘가 사인 삼십 도. 어. 누구나 성의만 했으면 다 잘 맞을 수 있는 건데 얘는 이분의 일이야. 넘어갈게. 그 다음에 코사인도 할게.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도야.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코사인 백삼십오 도는 마이너스 코사인 사십오 도야. 마이너스 이분의 이고 코사인 백오십 도는 마이너스 코사인 삼십 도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아주 기본 중에 기본, 솔직히 판서하기도 미안할 정도다. 그만할게요.